엄청난 인기의 제품입니다. 성분이 들어가 있고 숏퍼팅의 성공 확률 높으신가요? 숏퍼팅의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방향인데요. 방향이 틀어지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하체의 흔들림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드라이버처럼 뭐 멀리 치는 것도 아니고 뭐 힘이 필요한 것도 아닌데 퍼터에서 하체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클럽만큼이나 이 하체의 견고함이 중요한 클럽이 저는 이 퍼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체를 잡는 방법 그리고 연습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하체를 잘 잡아놓고 시계추처럼 움직여도 될까 말까 한 이 퍼터에서 스트로크를 하는 동안 하체가 흔들흔들 움직인다면 당연히 정확도는 많이 떨어지겠죠. 특히나 숏퍼팅의 방향을 맞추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견고한 하체를 가지고 있다면 성공 확률을 그만큼 높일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하체의 움직임이 많은 분들은 이거 하나만 하시면 돼요. 하체를 견고하게 잡는 방법은 하체를 그냥 편안하게 두지 말고 무릎을 약간은 안짱다리를 만들듯이 안쪽으로 살짝 힘을 주는 거예요. 대부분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휘두르는 클럽이 아니다 보니까 온몸에 힘을 쭉 빼놓고 클럽의 무게로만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퍼터를 해도 되지만 퍼터는 이 견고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하체를 약간은 안짱다리를 만들듯이 살짝 이렇게 힘을 줘야 돼요. 그러면 이 허벅지 쪽에 힘이 오면서 정말 움직임 없는 견고한 퍼터 스트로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약간의 안짱다리를 만든다고 해서 무릎이랑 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모으는 <laughs> 모양이 아니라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도는 듯한 느낌으로 무릎을 모아줘야 돼요. 그냥 안으로만 모으는 게 아니라 발을 약간 바깥쪽으로 돌리는 듯이 힘을 주면 무릎이 안쪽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안쪽. 그 상태를 만들어 놓고 스트로크를 하면 정말 하체의 움직임 없이 견고한 퍼터 스트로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하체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대부분 모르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무 클럽이나 하나만 준비를 하세요. 저는 지금 7번 아이언을 준비를 했는데 뭐 웨지부터 뭐 어떤 클럽도 다 상관없어요. 연습하다가 백에다가 클럽 기대 놓는 것처럼 내 허벅지에 이렇게 기대 놓는 거예요. 그러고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본다면 내가 하체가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 테스트를 해봤을 때 몸이 많이 움직이는 분들은 정말 클럽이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다 취한 후에 내 허벅지에 클럽을 기대 놓고 이 클럽이 움직이지 않게 하체를 안쪽으로 견고하게 잡아놓은 후에 퍼터를 해준다면 퍼터의 성공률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레슨을 받고 내가 연습을 열심히 해서 라운드에 갔는데 근육에 힘이 없고 체력이 부족해서 이 퍼포먼스를 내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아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뉴티365 뉴티엠 제품을 추천합니다. 중년 스포츠인 그리고 헬스인들 사이에서 최고의 화제인 류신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 지금 이 제품은 출시 이후에 5차 완판을 기록하고 있는 엄청난 인기의 제품입니다.
미국 특허 성분 EA 알파 함유. 이 EA 알파 섬유는
우주인 근감소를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원료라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26개 임상 논문으로 증명된 효과, 그리고 단백질 합성률이 BCAA보다 3배 더 높다고 해요.
우리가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해도 단백질 합성률이 다른 제품들보다 3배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좋은 게 쉐이크처럼 마시고 막 배가 부른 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한 알씩 먹으면 되니까 너무나 간단하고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너무 간편하게 좋은 성분들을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골프를 치는데 체력적으로 뭔가 힘들다라고 느낀다면 이 뉴티365의 뉴티엠 제품 섭취하면서 더 건강한 몸 그리고 더 좋은 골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뉴티365와 더 건강한 골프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